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이고 어저께 너무 교목 작업한다고 어제 13대 차를 <laughs> 떠가지고 저희가 목이 다 쉬었습니다. <laughs> 아침 일찍이 엄마랑 나왔는데요. 저희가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요즘에 저 위쪽으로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여기 지금 다 나가고 있는데 오늘 소개해 드릴 나무는 블루 엔젤 자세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요렇게 보시면은 우리 커피 10cm 포토고요. 사이즈는 15cm에서 20cm, 25cm 왔다 갔다 합니다. 평균 사이즈고요. 적은 것도 있습니다. 한번 전에 어느 고객님이 뭐라 뭐라 하시더라고. 자, 요거지만은 얘는 15cm 이내. 자, 여기 사이즈를 보면은 다 똑같지는 않습니다. 같은 날에도 얘는 요 정도인데 얘는 이 정도요. 틀립니다. 자, 나무는 블루 엔젤은 <clears throat> 삽목 같은 경우는 가장 중요한 게 이 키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사실상 가장 중요한 건 요 안에 뿌리가 얼마나 돌았나 안 돌았나 이게 제일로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하나를 정확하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은 요렇게, 요거는 저희가 <clears throat> 플라즈마라고 안 저기 그거 해놓은 거고요. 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요런 상태 보이시나요? 뿌리가 지금 돌았습니다. 중요한 게 이게 뿌리가 돌았냐 안 돌았냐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어떤 고객님께서 이 키가 얼만큼 되냐 이걸 물으시던데 키가 중요한 게 아니고 이거는 같은 날 저희가 똑같이 한 날 한 날 했습니다. 그럼 여기는 딸 때에 저희가 삽목을 내릴 때에 요 정도 자른 애, 좀 큰 애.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뿌리입니다. 뿌리가 돌았냐 안 돌았냐. 저희가 정확하게 1년 반이 됐습니다. 자, 블루엔젤 가장 최고로 좋습니다. <clears throat> 예, 엄마. <clears throat> 블루엔젤 2만 주 아직 있고요. 예약이 있어서 지금 10,000주는 예약이 끝났고요. 지금 남은 수량이 한 7,000주 정도 예약이 남았습니다. <clears throat> 얘는 엄청 크죠? 블루 에로입니다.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얘는 블루 에로. 에로는 이렇게 전부대처럼 뭐 사이즈가 중요 않습니다. 자, 1년 다 넘었습니다. 아, 예, 엄마. <laughs> 아, 이거는 에메랄드 그린입니다. 저희가 이쪽에 있는 밭에는 근데 많지는 않습니다. 자, 수량이 다 빠지고 엄청 좋죠? 에메랄드 그린입니다. <clears throat> 아유, 어저께 너무 일이 많아서 목이 많이 잠겼습니다. 블루 엔젤, 블루 에로. 에로는 이렇게 겁나게 크죠? 다 2년, 1년 반 됐습니다.
저희들도 지금 밭으로 나가고 있어요. 식재할 부분이 일부분고요. 그 에메랄드 그린 포토 겁나게 좋습니다. 안개로 저희가 <clears throat> 풀나지 마라고 해서 해놨고요. 상태는 최고로 좋습니다. 엄마가 자꾸 잡아보는데 에메랄드 그린입니다. 아주 좋죠. <clears throat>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나무가 얼만큼 <clears throat> 잘 됐나 안 됐나 확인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블루 엔젤이 저희가 블루 엔젤 3m짜리가 200주 있는데 다 나가고 30주가 남았는데요. 자, 정확하게 보여드릴게요. 블루 지금 얘들이 <clears throat> 얘가요, 하나 들고 나오겠습니다. 바깥으로 얘가 나오면 <clears throat> 요렇게 저 보이시나요? 지금 3m에서 3m 50. 저희가 200주가 있었는데 다 나가고 <clears throat> 어린애들이 또 다 일어났습니다. 요렇게 됩니다. <laughs> 얘가 한 8년만 키우면은 요렇게 8년에서 10년 가까이 키우면은 3m, 지금 3m 50이 다 넘었습니다. <clears throat> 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블루 엔젤 삽목 저희가 대략 한 예약 빼고 나서 10,000주 정도 남았습니다. 필요하신 분은 연락주세요. 최소 500주부터 상차 작업 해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전남 순천 서면에 위치한 오성농원입니다. 블루 엔젤입니다. 삽목입니다. 1년 반 정도 됐습니다. 감사합니다.